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4월 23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정말 좋은 종자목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수채색설 홍비단입니다. 수채색설화를 대표하는 품종 중에 단연 으뜸인 그런 정말 멋진 품종입니다. 명품 수채색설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2번 호피반입니다. 아주 짧은 엽성에 호피반 무늬 정말 전입장 다 화려하고 이쁘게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3번 홍화 수사입니다. 아주 이쁜 홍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4번 단엽종 구암입니다. 흔하게 널리 이렇게 접할 수 있는 그런 개체가 아니라서 이런 영상이 남습니다. 오리지널 단엽입니다. 5번 두화색설 원앵두입니다. 원앵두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한쪽에 신화가 하나 붙어 있습니다. 6번 입변의 서반사피입니다. 정말 엽성이 까랑까랑한 입변에 이렇게 서반사피 무늬 모촉도 소멸 없이 아주 화려하고 이쁘게 잘 발현된 개체입니다. 7번 서호반입니다. 이렇게 아주 화려하고 이쁘게. 8번 환엽입니다. 거의 민단엽이라고 해도 될 만큼 까랑까랑한 엽성의 배불떼기 환엽입니다. 9번 서반입니다. 조금 쇠엽이긴 해도 서반무늬 아주 화려하고 이쁘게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1번 수채색설 홍비단 뿌리입니다. 자마가 이렇게 크게 하나 붙어있습니다. 옆에. 뿌리 생장점 다 살아있고 정말 건강하고 좋습니다. 뿌리 상태 정말 너무 좋습니다. 2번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하고 좋습니다. 전진쪽 뿌리 아주 잘 내리고 있고 뒷대 뿌리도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3번 홍화 수사 뿌리입니다. 신화가 이렇게 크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뿌리도 아주 굵으면서 튼실합니다. 뿌리가 전진초크로 뿌리가 다 있어서 배양하는데 큰 그건 없을 것 같습니다.
4번 단엽종 구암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 자마 여기 하나, 양쪽으로 하나, 아주 크게 두 방이나 달려 있습니다. 여기 뿌리 상태도 정말 건강하고 좋습니다. 두화색설 원앵두 뿌리입니다. 신아 이렇게 크게 신아 뿌리 정말 잘 내리고 있고 뿌리 상태 건강하고 좋습니다. 전진 1촉으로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6번 입변의 서반사피 뿌리입니다. 신아 이렇게 크게 붙어있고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뿌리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7번 서호반 뿌리입니다. 자마일의 양방향으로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8번 환엽 뿌리입니다. 조금 탄화가 있어서 그렇지 뿌리 상태 아주 굵고 딱딱하고 건강합니다. 자마 이렇게 크게 붙어있고 배양 방법에 따라 이렇게 조금 이렇게 검고 그런 것이 문제 있는 건 전혀 아닙니다. 9번 서반 뿌리입니다. 왕자마 하나, 옆에 또 자마 하나, 자마가 두 개나 붙어 있습니다. 뿌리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1번 수채색설 홍비단입니다. 수채색설화를 대표하는 품종 중에 단연 으뜸인 그런 품종입니다. 각종 지역 전시회에서 가장 많은 수상 경력을 가진 품종이며 매우 귀한 품종으로 인정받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수채색설 종자목으로는 정말 최고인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작도 아주 좋은 정말 중상작입니다. 촉수는 총 3촉의 자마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20cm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 작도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배양 상태 또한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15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뿌리 상태도 좋고 작도 아주 좋습니다. 2번 아주 화려한 호피반입니다. 전잎장이 이렇게 엽성도 그렇게 길지 않고 짧은 엽성에 무늬발색이 전잎장이 다 화려하고 이쁘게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2촉입니다. 잎 길이는 17cm에 잎폭은 0.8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잎끝 데미지 하나 없이 배양 상태 또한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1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3번 홍화 수사입니다. 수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선홍색의 발색이 정말 일품인 홍화로 전국대회 다수 수상 경력이 있는 명품 홍화 중의 하나입니다. 또한 맹감의 태극품으로 올라와 있는 우수종자로 선홍색을 띄우는 명화 중의 명화입니다. 촉수는 총 2촉의 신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15cm에 잎폭은 0.6cm까지 나옵니다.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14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홍화 종자목으로 더할 나위 없이 정말 좋은 품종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4번 단엽종 구암입니다. 흔하게 있는 그런 개체가 아니고 특이한 그런 단엽종입니다. 라사지 아주 잘 들었습니다. 이 끝에 요 한 입장에 데미지 말고는 나름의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마가 양쪽으로 크게 두 개가 붙어 있어서 촉수 불릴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 전진촉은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촉수는 총 3촉에 자마 2개입니다. 잎 길이는 10cm에 잎폭은 1cm까지 나옵니다. 전 입장이 다 잎폭도 느리고 라사지도 아주 잘 들은 단엽종입니다. 뿌리 상태 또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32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5번 두화색설 원앵두입니다. 원앵두 종자목 하시라고 이렇게 영상에다 좀 담아봅니다. 아주 작지만은 이렇게 촉수는 총 한 촉에 신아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11cm에 잎폭은 0.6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신아가 아주 크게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가격은 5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6번 입변의 서반사피입니다. 모촉에도 서반사피 무늬 너무나 화려하고 이쁘게 잘 들었습니다. 변방도 너무나 이쁩니다. 엽성은 정말 까랑까랑한 입변입니다. 정말 까락지변이라고 할 수 있는 잎 늘어짐이나 처짐이 전혀 없습니다. 촉수는 총 2촉의 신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17cm에 잎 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하고 좋습니다. 작도 모촉에 무늬 소멸 없이 그대로 남고 전진촉에도 아주 화려하고 이쁘게 잘 발현되는 서반사피 종자목입니다. 사피 무늬도 이래 전잎장에 걸쳐 아주 화려하고 이쁘게 잘 발현됩니다. 가격은 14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종자성만큼은 정말 좋아 보이는 사피 개체입니다. 아주 화려한 서호반입니다. 이렇게 무늬가 아주 특이하고 이쁘게 잘 발현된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2촉의 자마 2개입니다. 자마가 양쪽으로 아주 크게 2개나 붙어 있습니다. 잎 길이는 19cm에 잎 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 작도 데미지 없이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전잎장이 이렇게 서호반 무늬가 아주 화려하고 이쁘게 잘 남는 개체입니다. 8번 환엽입니다. 여기처럼 환엽이라고 하기보다는 거의 민단엽에 가깝습니다. 너무나 엽성만큼은 정말 단엽입니다. 단엽. 끝이 찝힌 듯이 오가져 있는 두화목의 색감은 정말 진녹입니다. 진녹. 엽성만큼은 단연 단엽입니다. 촉수는 총 5촉의 자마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10cm에 잎 폭은 0.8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뿌리 상태는 너무나 좋은데 조금 탄화가 있어서 검을 뿐입니다. 아주 굵고 딱딱하고 건강합니다.
잎 끝 마무리는 찝힌 듯이 오가져 있는 동그란 두화목입니다. 배불떼기 환엽입니다. 이렇게. 가격은 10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9번 서반입니다. 아주 새벽이긴 해도 서반무늬 아주 화려하고 이쁘게 이렇게 아주 넓게 대절 방식으로 잘 발현된 서반 종자목입니다. 모촉에도 무늬가 있고 전진촉도 이래 아주 화려하게 이쁘게 놓은 게 전진촉입니다. 다음 신화도 더 화려하게 놓을 것 같습니다. 이런 개체들은. 모촉에도 이래 서반 무늬가 다 남아 있습니다. 촉수는 총 2촉에 잠아 2개입니다. 잎 길이는 19cm에 잎 폭은 0.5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 이래 배양 상태도 나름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여러 촉 만들면 정말 이쁠 것 같은 그런 서반 종자목입니다. 가격은 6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